금요일 새벽기도 하나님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도신경하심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아멘. 찬송가 사백삼십이 장 우리 찬송하겠습니다. 찬송 사백삼십이 장 찬송입니다. 찬송 사백삼십이 장입니다. 그 물결이 설레는 어두운 바다 저 등대의 불빛도 희미한데 이 풍랑에 배져 항해하는 이 작은 배 사공은 주님이라. 나 두려움 없네, 두려움 없도다. 주 예수님 늘 깨어 계시도다. 이 흉흉한 바다를 다 지나면 저 소망의 나라에 이르리라. 큰 풍랑이 이 배를 위협하며 저 깊은 물이 벌려 달려드나 이 바다에 노저 항해하는 이 작은 배 사공은 주님이라. 나 두려움 없네, 두려움 없도다. 주 예수님 늘 깨어 계시도다. 이 흉흉한 바다를 다 지나면 저 소망의 나라에 이르리라. 큰 소리로 물결을 명하시면 이 바다는 고요히 잠자리라. 저 동녘에 환하게 밝아올 때 나 주 함께 이 바다 건너가리. 나 두려움 없네, 두려움 없도다. 주 예수님 늘 깨어 계시도다. 이 흉흉한 바다를 다 지나면 저 소망의 나라에 이르리라. 아멘. 이 새벽에 주신 하나님 말씀은 신약성경 누가복음 십일 장 십사 절로 이십 절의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누가복음 십일 장 십사 절로 이십 절의 말씀입니다. 천천히 한 절씩 교독하시겠습니다. 누가복음 십일 장 십사 절로 이십 절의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한 말 못하게 하는 귀신을 쫓아내시니 귀신이 나가매 말 못하는 사람이 말하는지라. 무리들이 놀랍게 여겼으나
그 중에 더러는 말하기를 그가 귀신의 왕 바알세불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낸다 하고.
또 더러는 예수를 시험하여 하늘로부터 오는 표적을 구하니,
예수께서 그들의 생각을 아시고 이르시되 스스로 분쟁하는 나라마다 황폐하여지며 스스로 분쟁하는 집은 무너지느니라.
너희 말이 내가 바알세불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낸다 하니 만일 사탄이 스스로 분쟁하면 그의 나라가 어떻게 서겠느냐.
내가 바알세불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내면 너희 아들들은 누구를 힘입어 쫓아내느냐. 그러므로 내, 그들이 너희 재판관이 되리라.
이십 절 함께 하겠습니다. 그러나 내가 만일 하나님의 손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낸다면 하나님의 나라가 이미 너희에게 임하였느니라.
그러나 내가 만일 하나님의 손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낸다면 하나님의 나라가 이미 너희에게 임하였느니라.
아멘, 아멘. 인생을 살다 보면 이 악한 영의 역사를 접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인간의 능력으로는 이런 초자연적 일들을 감당하지 못함을 깨닫게 됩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이런 역사들을 물리치는 것을 우리가 체험하게 됩니다. 예수님께서 말 못하게 하는 귀신을 쫓아내셨습니다. 그러자 무리들이 놀라게 되었습니다. 이에 대한 반응은 다양하게 나타나기 시작했습니다. 귀신의 왕 바알세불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낸다 하는 이들도 있었고, 어떤 이들은 엘리야처럼 하늘로부터는 표적을 구하는 이들도 있었습니다. 그러면 믿겠다는 것이겠지요. 그러나 주님께서 이들의 의심하고 고민하고 받아들이지 못하는 마음들을 아셨습니다. 그리고 스스로 분쟁하는 나라마다 황폐하여지며 스스로 분쟁하는 집은 무너지느니라. 너희 말이 내가 바알세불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낸다 하니 만일 사탄이 스스로 분쟁하면 그의 나라가 어떻게 서겠느냐. 내가 바알세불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내면 너희 아들들은 누구를 힘입어 쫓아내느냐. 그러므로 그들이 너희의 재판관이 되리라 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이들의 잘못된 사상과 또 강팍한 마음들에 대해서 분명하게 깨닫게 하시는 말씀이셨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중요한 사실을 선포하셨는데, 내가 만일 하나님의 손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낸다면 하나님 나라가 이미 너희에게 임하였느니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악한 영을 쫓아낸다는 것은 물리적인 힘으로도 또 사람의 능력으로도 불가능한 초자연적인 역사입니다. 그런데 지금 이 초자연적인 역사가 예수님을 통해서 일어나고 있었습니다. 그러므로 악한 영을 쫓아내는 역사를 보면서 이미 하나님 나라가 임했음을 믿어야 함을 분명하게 가르쳐 주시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행하시는 일들에 대해서 주님께서는 오늘날도 주의 제자들을 통해서 그대로 일어나게 하십니다. 왜냐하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의 모든 권능을 허락하셨기 때문입니다. 특별히 이십 절에 너희에게 임하였느니라 라는 말씀에 많은 깨달음을 얻습니다. 하나님 나라가 임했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불가능한 일이 이루어지고 있다는 점을 분명히 합니다. 영의 세계에 대하여 사람들은 무지합니다. 그래서 미신을 믿고 돌과 나무와 자신들이 새긴 우상을 만들어서 이 두려움의 세계에서 벗어나려고 노력합니다. 그러나 사탄은 이것들을 도리어 이용해서 사람들의 마음에 두려움을 주어 그들을 지배합니다. 그러나 하나님 나라가 임하면 이런 두려움과 어둠은 물러가게 되어 있습니다. 영적인 세계가 평정이 되어지고 어둠이 물러가게 되면 인생의 모든 문제들도 정상적으로 회복되게 됩니다. 하나님 앞에 선 영혼은 이제 하나님 나라를 살아가는 법을 배우게 되고 그 나라를 감당할 수 있는 선한 하나님의 그릇으로 변화되게 됩니다. 이들은 악한 영을 물리치는 하나님 나라의 군사들이 되어지고 하나님 나라의 권능을 가지고 주님 나라를 확장시키게 됩니다. 이들은 이들을 성령의 사람이라 칭할 수 있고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들이라 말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 악한 영들이 물러가는 것은 하나님 나라의 권능을 받은 주님의 제자들을 통해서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불가능을 가능으로 바꾸어가는 그리스도인들, 주님의 군사들이 이 땅에 많아져야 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악한 영들과 싸워서 이긴 기독교의 대표적인 영성가로 성 안토니오라는 분이 계십니다. 그는 악한 영들을 십자가의 역사로 모두 물리치게 됩니다. 오늘날도 이 원리는 동일한 것입니다. 이에 대한 안토니오의 이야기는 다음과 같습니다. 안토니는 아무도 성체 안에 들어오지 못하게 했기 때문에 종종 그를 찾아온 친지들은 여러 날을 밖에서 지냈다. 그들은 안에서 군중들이 요란하게 소란을 피우면서 가련한 목소리로 우리 땅에서 나가라. 네가 광야와 무슨 상관이 있느냐. 너는 우리의 반란을 견뎌, 견뎌내지 못할 것이다 라고 외치는 것 같은 소리를 들었다. 그들은 어떤 사람들이 사다리를 타고 안에 들어가서 안토니와 싸우고 있다고 생각하고서 구멍으로 들여다보았지만 아무도 발견하지 못했기 때문에 안토니가 귀신들과 싸우고 있다는 것을 깨달았다.
그들은 두려워하면서 안토니를 불렀고 안토니는 그들의 소리를 들었다. 안토니는 마귀들을 거들떠보지도 않은 채 문 가까이 다가가서 사람들에게 두려워하지 말고 각기 제 갈 길로 가라고 재촉했다. 마귀들은 이런 식으로 환영을 만들어내어 겁 많은 사람들을 앞에 풀어놓습니다. 그러니까 자신을 십자가로 무장하고 담대하게 길을 떠나십시오. 그리고 마귀들로 하여금 실망하게 만드십시오. 그들이 십자가의 표시로 힘을 얻고 떠나갔다. 이런, 이런 책의 기록의 내용이 있습니다. 이 성 안토니의 이야기 속에서도 여전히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만이 악한 영들을 물리칠 수 있음을 분명하게 전하고 있습니다. 오늘날 심리학과 정신분석학이 발전되면서 영적인 귀신 들린 현상도 과학적 현상으로 치부해서 따로 격리시켜 버리는 일들이 있음을 보게 됩니다. 물론 모든 정신적 질병이 악한 영의 소행이라고 볼 수 없습니다. 그러나 그 중에서는 악한 영의 역사로 인하여 정신적 질환을 갖는 경우도 많음을 보게 됩니다. 그러므로 오늘도 악한 영들로부터 괴로움을 받는 이들에게 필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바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의 역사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 선포되는 곳에는 악한 영이 물러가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악한 영이 물러간 이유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 선포되는 곳에 하나님 나라가 임하기 때문입니다. 오늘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승리하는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자비의 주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나라가 임했음을 알게 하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악한 영들이 물러가는 역사를 우리의 삶에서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땅을 지배하지 못하게 하시오며 또 지역을 차지하지 못하도록 하나님의 사람들을 각 곳에 세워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권능을 발하게 하시오며 주님처럼 귀신을 쫓아내고 병을 낫게 하며 복음을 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주기도문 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우리 말씀을 생각하면서 기도하시다가 돌아가시겠습니다. 통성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자비가 많으신 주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